알았어! 재밌어! 소인아! 안나야! 오! 오! 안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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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와! 와! 안나야! 안나야! 저 여기 도자! 뭐야 뭐야 뭐야? 안나야! 안나야! 우! 엘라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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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엘라야 너무 이쁘다! 엘라야 여기다! 와! 안나야! 안나야! 오, 헬로키티 들었다 안나! 야야야! 우! 와! 소인아! 소인아! 야 소인아! 김소희! 김소희! 야! 김소희 네가 좋다! 김소희! 김소희 네가 웃으면 나도 이뻐! 스웨그 완전 예! 우! 예, 예, 예! 우! 예, 예, 예! 우! 닥쳐주세요! 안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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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우! 와! Oh my God! Oh my God! 우! 와! 너무 이뻐! 널 볼 때마다 내 웃음꽃이 피어난다! 우! 완전 죽인다! 우! 엘라야!
야야야야.
우!
엘라.
엘라야.
엘라야.
엘라야. 어, 엘라라고? 후, 엘라짱.
엘라 뒤통수 찍어서 뭐 할 건데?
질.
나
뭐야? 아닌데 엘라?
가원이야.
안나야.
안나야.
안나.
와, 이쁘다, 이뻐.
안나.
와! 우!
야야야야.
받은 거 맞지?
날인가?
아, 계속 야야.
엘라야! 엘라야! 우! 안나야!
나 공격했어.
저 정든 안나야!
안나.
안나야! 엘라! 안나야! 엘라야!
안나.
우!
어.
우!
야, 야, 나보고 해줘. 아니야, 나보고 해줘. 야. 뭐야, 방금. 야, 보라색 말이 아니야. 야, 안나 레전드인데?
네!
엘라. 이제 곧 끝난다.
오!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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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끝나면 안돼!
야, 저기 좀 나가겠다. 저기 좀 일단 바로 뛰어.
예씨!
여기로 뛰어.
뭐가
엘라. 엘라.
안나야!
엘라.
안나야!
엘라. 엘라야.
안나야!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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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안돼! 이건 말도 안돼! 우! 안나야!
오! 안 돼! 안 돼! 이건 말도 안 돼! 이건 있을 수 없어! 안나야! 안 돼! 잘가! 잘가 안나야! 가지마! 잘가! 엘라야! 엘라야! 잘가 엘라! 잘가! 우! 우! 김수희! 잘 가라! 김수희 가지마! 안나야! 안나! 안나야! 안나야! 엘라야! 엘라야! 수인아! 수인아! 수인아 잘가! 엘라야! 수인아! 잘가! 다음 화이팅!